푹푹 찌는 날씨, 어떻게 이렇게 매년 더워질까요? 기록적인 폭염에 북한도 예외는 아닙니다. 북한에서 태양을 피하고 싶은 방법 어떤 모습일까요? Pyongyang 한가운데 위치한 문수 물놀이장입니다. 워터파크는 북한에서 물놀이장이라고 부르는데요. 1994년에 개장한 이곳은 처음에는 워터파크가 아니었습니다. 2013년에 Kim jong-un 위원장의 지시로 다양한 물놀이 구역과 기구가 설치되면서 지금은 Pyongyang 주민들이 여름철에 찾는 단골 물놀이장이 된 거죠. 슬라이드의 북한식 표현도 알아볼까요? 모양이 빙글빙글하게 되어 있다고 해서 골뱅이, 넓고 평평해서 사발, 내려오다가 급속도로 가속이 붙는다고 해서 급하강. 슬라이드 이름만 들으면 바로 어떤 기구인지 딱 느껴지시죠? 역시나 직관적이어서 좋네요. 물놀이를 하다 보면 그렇게 배가 고파요. 그래서 문수 물놀이장에서 다양한 먹거리가 판매됩니다. 특히나 눈에 띄는 메뉴가 바로 햄버거인데요. 북한에서는 영어를 안 쓰니까 햄버거를 겹빵이라고 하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삑! 아닙니다. 북한에서 햄버거는 햄버거라고 합니다. 아주 예전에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햄버거라고 해요. 그 외에도 핫도그, 감자튀김, 김밥, 물만두, 버팔로윙 같은 것도 파네요. 워터파크에 미용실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북한의 종합 편의시설에는 이발소, 미용실이 있는데요. 문수 물놀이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신 마사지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이미용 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언젠가 문수 물놀이장에서 태양을 피하고 싶네요. 오늘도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